이번 편은 로보뷰 IP카메라 CMS 녹화 기능 방법입니다. 카메라에 삽입된 에스디카드 녹화 자료 보는 방법과 피씨에 저장된 녹화 자료 보는 방법, 이 두 가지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 에스디카드 녹화 자료 보는 방법. 상단의 플레이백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Record File Type을 Remote Record File로 선택하신 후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합니다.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에 삼십 분 단위로 녹화된 영상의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리스트의 항목을 더블 클릭하면 녹화된 영상이 재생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 피씨에 저장된 녹화 자료 보는 방법. 상단의 플레이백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왼쪽 하단에 폴더 열기를 클릭합니다. 영상이 저장된 위치를 찾습니다. 녹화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녹화 자료 다운로드와 엠피포 파일 전환 방법입니다. 여기서 엠피포 파일로 전환을 한 파일은 곰플레이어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미디어는, 어, 코덱이 해당 코덱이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곰플레이어로 보셔야 합니다. 또한 참고사항은 로보뷰 쓰리와 로보뷰 피쓰리는 에이치 이백육십오 방식이기 때문에, 어, 최신 코덱으로 해야 되는데 곰플레이어나 윈도우 미디어나, 어, 다른 플레이어로 에이치 이백육십오 방식은 아직 보실 수가 없습니다. 어, 엠피포 파일로 변환을 해도 꼭 보시려면은 저희 CMS 프로그램에서밖에 보질 못합니다. 나머지 로보뷰 투, 로보뷰 이엑스, 로보뷰 피투 카메라는 엠피포 파일로 곰플레이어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상단의 플레이백 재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왼쪽 메뉴에서 Record File Type을 Remote Record File로 선택하신 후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입력합니다. 다운하려는 파일을 체크합니다. 오른쪽 아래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엠피포 파일 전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클릭 후 열기를 클릭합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합니다. CMS 폴더를 확인하면 엠피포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CMS 프로그램 사용 설명이 끝났습니다.